지역아동센터는 여러 가지 여건이 열악하다 해서 우리 위원장님께서 말씀 주시고 우리 위원회의 모든 위원님들께서 한마음으로 뜻을 모아서 어, 뭐 원래 그런 것들이 조금 이렇게 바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현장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이렇게
저도 이천오 년에 개소해가지고 십칠 년 만에 드디어 아동센터가 어떤 곳이지? 그런 게 있나? 사람들이 주목해주기 시작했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감동, 사실. 아, 우리
정말 미래를 보려고 하면 아동이 이제 첫째거든요. 제가 항상 그 행복위원회 위원장을 맡아보니까 어른 예산들은요 많아요. 많은데 아동 청년들의 예산은 거기에 대한 어른 예산의 십분의 일도 안 됩니다. 사실입니다. 이게 현실입니다.
저희가 하나로 이렇게 딱 조직화, 체계화해서 만든 게 사실 이게 처음이에요.
하고
궁금하신 거 묻고 뭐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예, 회장님이 이제 잘 막 얘기를 듣고 말씀을 들었습니다만은 뭐 <laughs>
처음이라 그래. 그래가지고. 그런데 애들, 애들다 보니까네 거기에 따라 아무 수단도 없다.
명절에도 안 오세요. 네.
벅차다 하면서 얘기를 쭉 하더라고.
이 아동 복지라든가 이쪽에 좀 관심을 많이 가지고 제가 오늘 들어보니까 그런 쪽에도 좀 골고루 어, 연결을 할 수 있는 방안도 한번 찾아봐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고요.
마음을 가지다 보니까 같이 따라가게 돼 있더라고요.
아까 그 이제 급식 말씀하신 거.
있었지만 제한사항 있었잖아요.
네.
이 공간 부족 문제. 이거는 아까 회장님도 그 설명하시면서 제가 듣고 이야기로는 각 지역에 이제 시군 여기서 좀 지원이 있어야 되는 거 이 말씀 하셨는데, 지금 현재 이제 지원이 팔십 퍼센트 되고 있는 거잖아요. 우리가 호봉제 도입했을 때.
구십 퍼센트.
아, 구십 퍼센트 참, 구십 퍼센트. 아까 제가
뭐 예산이 뭐 얼마 준다 해 던져줘 보고 그게 그 예산은 뭐 그 정상 좋은 거 아니 맞겠지 이런 생각보다도 더 효율적에 뭐 쓸 수 있는 또 예산이 필요하면은 또 우리 의원들하고 소통해 가지고 이루어질 수 있도록.
왜 그런가 하면 제가 말씀을 드려볼게요. 장애인에서 이런 게 턱없이 적어요, 사실은. 그래서 비교해서 이야기하려고 했더니 존경하는 선배 의원님이 어르신들한테 혼난다고 그 말 하지 말라.
네.
노인 주간보호센터 다니세요. 근데 어제 이, 이 말씀 하시더라고. 아니, 학생도 왔다 가고 시에서 보내서 왔다 가고 이제 정식 근무하는 사람들 말고. 그래서 우리 도에서도 각 시군에도 그런 거 좀 말씀해 주시면 좋겠어요.
네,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앞에 카메라 보시고요. 하나, 둘, 셋. 뭐 저희 보시고요. 네, 하나, 둘, 셋.
예산을 다시
제가 업무 보고드리기 전에 늦게 오신 포항이
민간 부분을 하겠다는 건 잘못됐다. 이것 때문에 굉장히 제가 반대 많이 했었는데.
이십입니다. 삼십삼 쪽입니다. 중대재해처벌법 시행 대비 받아들이겠습니다. 이로써 청소년 수련에 대해 다른 업무보고 책자를 예산은 삼십일억 팔천만 원으로서 재단 예산 백사억 하고 수련활동 환경 조성을 철저히 마련하겠습니다.